안녕하십니까. 저는 음성 나누리 장애인 보조업장 원장 유성진입니다. 어, 이번에 제사 회 어, 충북 메이커스와 함께하는 음성 나누리 장애인 보조업장 날개 달기에 선정되어서 매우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어, 저희 음성 나누리 장애인 보호작업장은 어, 종합 식자재 유통의 업무를 어, 주된 업무로 하고 있으며 어, 저희는 장애인 근로인분들과 함께 신선한 야채들을 전처리 일 차 가공을 해서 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장애, 어, 근로인분들께서는 어, 경제활동을 통해서 어, 작지만 급여를 받아가시면서 매우 행복한 일터로 생각하고 계십니다. 저희 음성나누리 장애인 보호작업장은 항상 지역에 계신 어, 장애인분들과 함께 어, 행복한 일터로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제사 회 충북 메이커스와 함께하는 음성 나누리 어, 장애인 보호작전 날개 달기에 많은 관심과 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북 세종 대전 장애인 차별철폐연대가 십일일 오전 KTX오송역 서부광장 버스 환승센터에서 충청권 광역단위 이동권 보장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오송역, 오송역에서 충, 충청권 강, 강역 이동권을 위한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요, 이 대전, 세종, 청주에 오면서 이 사회에서 장애인들 철저하게 무시하고 차별받는 속에서 살고 있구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저희는 결코 무례한 것을 요, 요구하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그리고 비장애인들한테 없는 것을 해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저희는 단지 비, 비장애인들하고 똑같이 버스 타고 가고 싶은 곳 가고 고향도 가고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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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들 만나고 싶다, 싶다는 요구, 요구밖에 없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말 교통약자 이동편의 증진법 개정에 따라 국비 지원을 통해 시군간 환승 연계체계 구축과 이동지원센터를 설치 운영할 수 있게 됐지만 기획재정부가 국비 투입 의무조항을 선택사항으로 바꿔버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이들은 장애인 이동권이 학습권 등 생존권과 연계되는 만큼 현행 차별버스를 백 퍼센트 저상버스로 전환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